제가 지금 남피디 어프로치 레슨 해주다가 여러분들께 이걸 하나 알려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자, 오른쪽 영상 보면은 보세요. 백스윙 올라갈 때 몸이 이렇게 일어서지. 아마 이게 아마추어 분들 되게 많이 됐을 거예요. 올라가지.
오.
근데 이게 몸이 올라가는 거를 보고 몸만 안 일어서게 수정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럼 효과가 없어.
아.
이거는 지금 남피디 같은 경우는
네. 오.
몸이 올라간 게 아니라 몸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여기 봐봐. 클럽하고 왼팔 있죠.
네.
왼팔을 봐봐. 왼팔이 돌아가. 자, 여기서 한번 봐보세요. 여기서 보면은 왼쪽 팔꿈치 있죠.
네.
여기 공간이 생겼죠.
네. 뒤에 녹색이 보여요.
이 공간이 생기면은 왼팔이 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이렇게 뒤쪽으로.
아. 네.
여기다 한번 보여줄게요.
네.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상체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이게 헤드업 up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근데 이렇게 되면은 다운스윙만 잘만 내려오면 되냐?
네.
그것도 아니야. 다운스윙 못 내려. 왜? 팔은 돌아가면 다시 또 원상태 돌아와야 돼. 그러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손이, 원래 여기 이 손을 출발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 손 바깥쪽으로 이만큼 벗어나서 다운스윙 내려와요.
아, 오.
그 당시에 공을 좀 쳤으니까 맞을 때는 제대로 오는데, 이게 앞에 영상 보면은 봐봐요.
맞출 때만 딱 제자리로 오네요.
바깥쪽으로, 여기 봤을 때 바깥쪽으로 들어온지 잘 모르겠지. 근데 여기 보면 알아. 바깥쪽으로 들어왔으면은 당길 거야. 당겨요. 치고 나서 이렇게 움츠린다고. 봐봐요.
아.
움츠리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니까요. 아, 그것도 당연한 거네요.
그러니까 또 두 가지가 우리가 알 수 있어. 아까 백스윙 올라갔을 때 머리 올라간 부분을 머리를 잡아도 소용이 없다. 팔동작 문제다 이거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치고 나서 왼쪽에 이렇게 움츠리신 분들은 피려고 해도 안 펴집니다.
아.
그래서 제가 딱 하나만 알려줬어요.
네.
올라갈 때는 왼쪽 팔꿈치를 몸에 가깝게,
네.
그리고 내려올 때는 오른쪽 팔꿈치를 가깝게. 올라갈 때는 왼쪽, 내려올 때는 오른쪽.
올라갈 땐 왼쪽 팔꿈치, 내려올 땐 오른쪽 팔꿈치.
그래서 이거를 지금 교정을 해서,
아, 이건 그 다음에 찍은 건가요?
예, 보면은
찍은 건가요? 와우.
어때요? 이렇게 나오죠?
와우, 공간이 없네요.
머리도 안 일어서 봐봐요.
아,
그죠? 아까 머리에 일어선 느낌 없죠?
네.
그리고 치고 나서
오.
요 선을 가깝게 들어오죠. 양손이 치고 나서 보면은, 자, 왼쪽 영상 볼게요.
어. 오.
치고 나서 왼쪽 팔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죠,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옆에서 사진을 찍어서 보신 분들도 위험해. 오른쪽 영상에서 찍을 때 우리 스윙 플레인 만든다고 이런 플레인 이렇게 만들잖아요, 이렇게요.
쟁반.
약간 비슷하게 만들잖아. 근데 이것만 요 과정이 어떻게 움직여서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것만 만드는 거야. 그러면은 열이면 10분 다 이렇게 돌려서 돌아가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치고 나서 당기게 되지, 이렇게. 자, 봐봐요. 정확하게 올라갔을 때 이 느낌하고 이거하고 돌렸을 때 이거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 똑같아요.
아, 결과는 똑같아요.
결과는 똑같은데 몸의 움직임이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면 봐봐요. 돌려서 올라가면은 아까 그 남피디가 본 대로 몸 봐봐요, 내 몸. 벌써 올라갔죠. 자, 이렇게 올라가면 안 올라갔죠. 그래서 이거를 왼쪽 팔꿈치가 몸에 살짝 붙어서 올라간다 생각하면은 약간 플레이어가 약간 이쪽이 약간 기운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약간 기운 느낌, 왼쪽이 약간 밑으로 떨어진 느낌. 이 느낌이 들어와야지 약간 정상이야. 왜? 어드레스에 숙여서 서 있는 게 아니라 숙여서 돌기 때문에 약간 기운 느낌이 들어야지 정상이야. 근데 이게 기울면은 보통 사람들이 보통 리버스 피보팅 된다고 불안해하거든. 근데 절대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플레인 만든다고 해서 무조건 여기서 올라가서 만들지 마시고, 요 왼쪽 팔꿈치 있죠. 왼쪽 팔꿈치를 살짝 모양 붙여서 올라가면은 어떻게 해? 팔이 이렇게 돌지 못하니까는 안 돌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헤드업이 안 일어나죠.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까지 만들어 드리면은 어떻게 해? 야, 이렇게 치면 엎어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치는 게 아니죠. 칠 땐 바로 쳐야죠. 그래서 왼쪽 팔꿈치 붙여 올라갔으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오른쪽 팔꿈치 살짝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 팔꿈치 붙인 이유 간단해요. 여러분들 공 어느 방향으로 칠 겁니까?
앞으로요.
일로 쳐야 될 거 아니야, 절로.
네.
근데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쳐서 만약에 이렇게 치면 어디로 가, 공이? 절로 가겠지. 그럼 절로 치겠다 생각하면, 절로 쳐야겠다 생각하면은 당연히 클럽이 이렇게 들어와야지 공이 이 방향으로 나가겠지. 그러니까는 오른쪽 팔꿈치를 약간 붙이는 형태로 내려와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근데 이거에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좀 이어서 찍자 이거. 추가적으로 자, 봐봐요. 몸의 움직임이 달라요. 채가 여러 개가 있잖아. 긴 채, 짧은 채. 그러면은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은, 자, 이게 짧은 채 어드레스 상체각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상체가 이렇게밖에 못 움직이겠죠. 이렇게 움직일 수는 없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 당연히 이게 내려 떨어진 느낌이 아니면 붙어있는 느낌이 더 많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채가 좀 길어지면 어떻게 돼요? 상체가 이렇게 살짝 일어서죠. 그러면서 반경이 좀 더 커지고 원이 좀 완만해지지. 그러면은 이 움직이는 느낌이 아이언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 둥글게 돌아가면서 느낌 받을 수도 있고, 여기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은, 그래서 이거를 그냥 클럽만 또 이렇게 해서 고쳐지는 게 아니라 내가 몸의 움직임을 먼저 이해를 해야 돼. 상체의 숙임에 따라서, 클럽 길이에 따라서 상체 각도 달라져. 그러면 내가 몸이 움직일 수 있는 게 이렇게 움직이다가 드라이브는 이렇게 움직인다고. 그럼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팔 모양은
빨간색이죠.
당연히 바뀌지, 당연히. 그래서 내가 그때 팔꿈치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또 희한하게 한 손 갖다 하면 잘못될 리가 없어.
네. 아,
한 손 갖다 하면은요, 돌아가면 딱 돌아가면 잘못된 느낌 딱 와. 근데 양손 잡으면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한 손 연습하세요, 한 손 연습하세요. 스윙 플레인 만들 때 오른손 봐봐요. 오른손 잡고 연습하잖아요. 그러면 공을 맞추기 위해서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올라간다.
네네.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 없어요. 이렇게 올라가면 잘 못 맞추는지 알아.
네네네.
근데 양손만 잡으면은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반대손이 막 너무 도와줘서 그렇죠.
너무 도와서 그럴 수도 있고, 느낌이 또 이제 한 손 올렸을 때하고 또 양손 잡고 올렸을 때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너무 혼란스러우면은 한 손, 오른손 한 손 잡고 연습하셔도 도움이 많이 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